이도, 오늘 무슨 라면 먹기로 했지?
응? 해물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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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로 했지 했지 했지. 빨리 빨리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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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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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 근데 신라면이야.
아, 벌써? 어. 어. 먹을 수 있습니까? 안 매워?
매워.
안 매워?
응, 응.
괜찮아?
나 불닭도 먹잖아, 엄마. 응. 에? 와, 이거 해물새우야?
어. 뜨거워, 뜨거워. 아, 맛있겠다.
해물 알아서 집어먹자.
그래. 이거 국물 줘?
음, 음, 응.
새우가.
먹어볼까? 어디?
난 쭈꾸미 먼저.
음, 진맛이네.
맛있어.
맛있어?
해물라면 맛.
음, 진짜 해물라면 맛 난다.
음.
아우.
왜?
응?
왜?
쭈꾸미 맛있다.
조금 맛있어?
응.
엄마도 먹어볼까? 응?
응.
그래.
고기 맛있다고?
음,
여기 파가 많이 들어갔어.
맛있어?
응.
음, 응?
쭈꾸미 먹었어? 쭈꾸미 먹었어?
응, 먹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조금만 더 줄까?
응.
아유, 푼다. 새우는?
응?
새우.
새우?
응.
조, 조.
새우도 줄까? 응. 이것도 줘? 홍합도?
응. 문어 머리야?
응. 아니, 조금만 머리. 아빠는 밥을 만들어 온대? <laughs> 왜 이렇게 안 와?
그 이렇게 안 와. 밥이 없나 봐.
밥 있어? 냉장고에. 맞다.
응. 얘기하니까 바로 왔어.
그러게.
늦게 반.
응?
늦게 반.
밥 데펴놨지?
아, 근데 아빠.
얼마네?
응.
매운 것도 잘 먹네, 우리 아들.
아, 배불러.
배불러?
응.
그만 먹어.
응?
응, 응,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을래.
아, 다 먹었어? 없어. 홍합밖에 없어. 새우는?
응?
새우. 자.
그래, 맛있다.
어, 새우 맛있어. 깐 새우를 사야겠어?
응.
아우.
와, 배부르다.
응. 응. 엄마 줄게.
밥, 밥만 풀 걸 그랬다. 김치 얼마 안 남았지?
어. 김장김치야.
응, 빨리 먹기는 먹어야겠다.
많이 익었지?
응.
새우 안 줘도 돼, 이거?
응, 새우.
줄까?
응.
아, 밥 먹을래?
아니? 배불러.
나 먹을래.
진짜로?
응.
말아 먹을래? 국물에?
나 먹을래.
왜 이렇게 크다 못 먹어?
조금 해줘?
오늘 좀 날라다니네. 아, 유월 넘어가면 더워서 못 찍겠지 여기서?
응.
다음엔 부대찌개 해먹자. 이도. 부대찌개 어때? 부대찌개 햄에다가 막 면도 넣어가지고
계란도 삶은 계란.
삶은 계란도 넣지.
<laughs> 부대찌개.
신박하다잉.
삶은 계란 너무 좋아해. 배부르다 하지 않았어, 이도?
그러게.
사이다 줘. 와, 음료수가 제일 맛있네. 새우, 어, 새우랑 같이.
새우랑?
응. 새우 맛있다.
쫄쫄쫄.
어, 새우 또 있네. 새우, 새우만 낼 거야, 꽃게랑.
어, 새우랑 꽃게 만들자 다음에.
그래. 이거 먹진 않아, 홍합은. 어. 괜히 많이, 괜히 샀네. 김치볶음밥 해 먹고 싶다.
어, 맛있다.
응. 김치볶음밥이나 해 먹을래? 여기서? 나중에?
여기서?
응, 여기서 이렇게 먹고 가. 음, 맛있겠다.
힘들어, 테라스 찍는 거. 왔다 갔다.
맛있어?
응.
귀여워. 다 드셨습니까?
싹쓸이네, 싹쓸이 우리 아들.
김이도가 다 먹음? 밥까지. 맛있었어?
응.
어때? 최고? 따봉? 따봉?
사이다 아빠 거 다 뺏어 먹었어.
시작. 제주 리씨네 다음에 또 써.
제주리씨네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꾹꾹꾹꾹.